안녕하세요. 369랑께입니다. 네, 이번에는 진짜 뭐라 해야 되지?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운 공지라 할 수 있어요. 제가 컴퓨터를 하려는데 갑자기 뭐라 해야 될까? 갑자기 그 컴퓨터가 안 켜졌어요. 부팅 자체가 안 되고 블루 스크린 뜨는 바람에 그 영상을 찍을 수 없었습니다. 그 다음에 없었고 지금은 보시다시피 밤 12시가 되어서 그 다음에 지금 그 찍을 수는 있으나 찍는 도중에 그 계속 지금 한 이제 튕기면 두 번째거든요. 이번 또 하다가 튕기면 그래가지고 계속 튕길까 그 날 파일을 날릴까봐 불안해가지고 못 찍고 다음에 컴퓨터가 안정화되면 찍겠습니다. 네, 이상 공지였고요. 네, 이상 369랑께였고요. 다음에 뵙시다. 죄송합니다. 다음에는 좋은 컴퓨터로 돌아오겠습니다.